응.
이미 답을 알아.
이거 봐봐. 응? 그래서 여기 안에 있다.
응? 뭐래?
엄청 맛있겠습니다. 맛있죠? 간 잘 됐어?
싱거워.
싱거워?
케첩맛.
맛있다.
소금 좀 칠까?
어? 청양고추 넣어줘.
썼어.
근데 별로 안 매워.
파슬리 해줘?
파슬리? 아니요, 괜찮아요. 치즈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맛있어.
짜람입니다. <laughs> 1.4cm 아기집 사이즈는 그렇고요. 난황까지 보이고 5주 4일차라고 합니다. 되게 생각보다 잘 자라고 있다고 했어요. 그리고 먹는 약은 줄이자고 하셨어요. 이거 있는 거 지금 프로기노바랑 아스피린은 있는 것까지만 먹고, 그러니까 오늘까지만 먹는 거예요. 이건 좀 더 남았는데 어쨌든 오늘까지만 먹고, 크녹산하고 프롤루텍스는 계속 쓰기로 했는데 질정은 8주까지 쓰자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질정은 8주까지 쓰고 끝날 것 같고, 얘는 출산하고도 일주일까지 맞아야 된대요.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도 계속 맞을 것 같아요. 우선은 2주치를 더 받아왔어요. 여튼 기분 좋습니다. 왜 36.8이야? 일어나자마자 재는 게 아니라서 그런가? 37.5.
그리고 증상은 양치덧은 엄청 심하고요. 그리고 안 먹으면 울렁거리고 피곤하고 그 정도? 엄청 심한 증상 없는 것 같아요. 가슴 압통도 아침에만 좀 심하지 일상생활 하는 데는 큰 불편함은 없어요.
어제 좀 남은 빠에야를 점심으로 먹으려 합니다. 사실 라면이 엄청 먹고 싶긴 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우선 이거 먹고 정말 못 참겠으면 먹도록 하겠습니다. 비빔국수를 먹고 싶었지만 너무 오래 걸려서 그냥 김치찌개에 밥 말아 먹기로 했어요. 남편은 만두를 튀기고 있어요. 잘 먹겠습니다.
체온! 체온! 어휴, 당신아, 당신아. 37도. 오베, 37.2도. 오늘부터는 프로기노바랑 아스피린 안 먹습니다. 이제 주사 맞고 질정만 넣으면 돼요. 굉장히 피곤합니다. 피곤하고 그리고 이제 아랫배가 조금 나왔어요. 그러니까 제 배가 나온 거긴 하지만 거기서 조금 더 나왔어요.
이를 제대로 못 닦겠어요. 막 헛구역질 몇 번이나 하는지. 그리고 이제 이 닦으면 잇몸에서 피나요. 왜 어떡해. 세상에 참치를 어떻게 꺼내라고 저 꼭대기에 놔둬가지고 집게로 꺼내려다가 못 꺼내서 꺼냈어요.
유튜버 분이 LA 갈비 드시던데 <laughs> 그분도 임신 초기인데 저도 갈비 먹고 싶은데 집에 갈비가 없어요. 그래서 참치에 상추 넣고 고추장 넣고 장조림 넣고 비빔밥 해 먹으려고요. 나도 갈비 먹고 싶다. 딱 갈비에 막 상추쌈 이렇게 한 번 먹고 갈비에 묵은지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 먹고, 그리고 비빔냉면 먹고, 맛있겠다.
그렇네요. 이거 먹고 싶다 해가지고 만들어줄 사람도 없어. 그러니까 내가 해먹으면 되지. 에이. 친정엄마 없는 사람은 서러워서 살겠나? 에이. 나도 엄마 보고 싶다. 혼자서도 잘하지 뭐. 잘 먹을 수 있지 뭐. 그치. 짜람아, 그치. 엄마랑 참치비빔밥 맛나게 먹자. 알았지? 남편한테 전화해서 하소연했어요. 전화한 게 아니라 사실 전화가 왔죠. 그래도 이것도 맛있어 보이죠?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비빔국수. 맛있겠다. 와, 짱 맛있겠다. 벌써 군침도.
응? 신맛이 들어가?
아, <laughs>
그치?
그랬어? 응, 그러네.
이게.
엄청 맛있겠죠?